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삼산리입니다. 계곡 좋은 앞에 있는 토지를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계곡이 상당히 좋아요. 이쪽이. 여기 뭐 이제 여름철에 물놀이들도 많이 오고 합니다. 저쪽이 메인 도로고요. 다리로 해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이쪽 지금 소나무가 아주 좋게 하는 그루 서 있는데, 지금 여기 석축을 쌓아놓은 이쪽 위에 땅을 소개를 해 드리러 왔습니다. 자연석으로 잘 쌓아놨고요. 봄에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. 여기는 전이고요. 366평입니다. 관리 지역이라 건축을 하시게 되면 건폐율 40%로 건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요 땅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노송이 4그루가 있습니다. 여기 요런 게 아주 멋있네요. 노송이. 수도나 뭐 전기 이런 거는 뭐 유입이 쉽습니다. 저쪽이 계곡입니다. 바로 그러니까 계곡이 앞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으로 이제 전원 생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. 공기 좋고 계곡 낀 그런 집 짓고 살기 아주 좋은 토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